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강한 이슈, 강한 종목을 발굴하는 이로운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5월 26일 금요일이고요. 오늘 여러분들께 힘있는 종목, 바로 이 이오플로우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코드 번호가 294090. 자, 이오플로우가 오늘 갭상승을 크게 하면서 14% 이상 좀 급등이 나오고 있는데, 자, 어떤 이슈가 있냐 보니까 이 웨어러블 인슐린 펌프 이오패치를 개발한 이오플로우를 미국 글로벌 헬스케어 기업인 이 메드트로닉 여기서 이제 인수를 한다고 해요. 이러한 이제 이슈가 이제 동반이 되면서 좀 크게 좀 부각이 좀 들어오고 오늘도 좀 급등세를 보이면서 지금 거래량이 지금 들어오고 있는 상황인데, 자, 그럼 이 기업이 어떠한 기업이고 재무제표랑 앞으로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한 기업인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전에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 딱 3분만 저에게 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 저에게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 딱 3분만 주세요. 이 3분 동안 이번 달 여러분들의 주식 포트폴리오를 싹 바꿀 수 있는 내용 알려드릴 테니까 딱 3분만 집중하시고요. 이미 많이 급등한 거는 의미가 없습니다. 국내 주식은 세력들의 집단이에요. 힘이 있는 종목만 파악해도 쉬워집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 딱 3분만 투자하면은 큰 수익 봅니다. 자, 우리는 당일날 바로 급등할 수 있는 종목 또는 강한 종목을 발굴해서 맥점에 들어가요. 무슨 말이냐? 좋은 종목을 초기에 발견을 해야 한다는 거죠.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을 바꾸고 싶으시다면은 이제 출발하는 주식을 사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는 다음 포트폴리오를 구성해야 한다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근데 다음 어떤 섹터가 올라갈지, 어떤 종목이 이제 시작을 해서 급등할 수 있는지 여러분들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제 개인 번호로 문자 주시면 된다고요. 자, 저는 언제 알려드려요? 아침 8시 30분에 급등 예상 이슈가 발송이 되고요. 8시 45분에 급등 예상 종목이 발송을 해드립니다. 자, 이렇게 당일날 부각이 될 수 있는 이슈와 관련주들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이 중에서 또 선별을 해서 종목을 알려드린다는 겁니다. 많이 알려드리지도 않아요. 탑2, 딱 두 개만 여러분들 아침에 발송을 해드린다는 거죠. 자, 실제로 제가 파이버 프로, 그 다음에 뉴로메카 이렇게 딱 두 개만 알려드렸어요. 언제? 오전 8시 48분 아침에 무료 추천 급등주 딱 두 개만, 탑2만 알려드렸습니다. 파이버 프로 여러분들 이날 10% 이상 수익 받고요. 그 다음에 뉴로메카도 4% 이상 수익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종목만 사셨어도 크게 수익을 볼 수 있었다라는 거죠. 자, 당일날 거래량이 크게 들어왔다는 것은 절대 개인들만의 물량으로 올릴 수가 없습니다. 이미 많이 급등한 거는 개인들의 물량으로 올릴 수는 있겠죠. 하지만 이제 초기에 시작하는 종목, 이제 여러분들 초기에 시작하는 종목들은 절대 개인들의 물량으로 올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힘이 들어오는 종목들 중에서 앞으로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을 선별을 해서 맥점 라인, 목표 라인, 대응 라인까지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바닥에서 좋은 종목들을 잡아서 100%, 200% 이상 수익을 봐야 내 계좌의 앞자리가 바뀌거나 숫자 0이 하나 더 붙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입맛에 맞는 종목 또는 둘 다 원한다 하시는 분들 이렇게 다른 분들처럼 숫자 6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번호는 상하단 배너에 번호가 있어요. 밤낮 상관없이 영상 보시고 문자 보내셔서 계좌도 바꾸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아침 9시 20분에 올라온 그 기사를 보면은, 자, 이오플로우는 메드트로닉과 이 같은 내용의 본계약을 체결했다고 26일날 밝혔다고 합니다. 자, 메드트로닉은 인수를 통해서 이오패치를 자사 차세대 센서와 식사감지 기술 알고리즘에 접목할 계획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제 식사감지 기술 알고리즘은 식사량을 감지해서 인슐린 용량을 자동으로 조절하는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 우리가 또 사업 보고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오플로우는 2011년 설립한 혁신적인 전기 삼투 펌프 기술 기반의 웨어러블 약물 전달 솔루션 전문 기업이라고 합니다. 자, 웨어러블 약물 주입기에 기술적 난제로 꼽혀온 구동부 기술을 저전력형 고성능 전기 삼투 펌프 기술을 적용해서 확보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완치가 없고 평생 관리가 필요한 이 시장 규모가 크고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있는 이 당뇨 시장을 타깃으로 해서 웨어러블 인슐린 펌프 이오패치를 2021년 본격적으로 출시를 했다라는 거죠. 자, 매출 및 수주 상황을 보시면은, 자, 이 중에서 가장 큰 또 수출과 또 이제 국내 수출 그 기업을 매출 실적을 보시면은 바로 이 이오패치가 가장 큰 국내에서도 그리고 해외에서도 가장 큰 매출 실적을 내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이오플로우에 대해서 우리가 또 그 재무 현황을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기준으로 이오플로우는 시가총액이 7,606억 원이고요. 그리고 지금 주주 현황을 보시면은 김재진 외 6인이 가장 큰 또 지분율을 확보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재무제표 보시면은 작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매출액이 67억 원, 그리고 영업이익이 마이너스 343억 원, 당기순이익이 마이너스 313억 원으로서, 자, 영업이익과 지금 이제 당기순이익은 적자폭을 보였어요. 그리고 매출액은 굉장히 좀 크게 증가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자산과 자본을 보시면은, 자, 의외로 자산이랑 자본이 19년도에 비해서 엄청나게 늘어난 것을 확인을 할 수 있고, 유동비율과 부채 비율은 20년도와 21년도에 비해서는 크게 좀 줄어들긴 했는데, 그 19년도에 비해서는 소폭 좀 줄어들었고, 부채 비율은 오히려 좀 줄어드는 좀 성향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오플로우에 대해서 우리가 주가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여기를 지금 뚫었다라는 거는 힘이 있다 없다 있다라는 겁니다. 특히 최근에 좀 그 매수한 주체자를 보니까 일단 오늘 같은 경우에는 좀 기관이 크게 좀 매수세를 보이고 있고, 투신, 연기금까지 대량적으로 지금 매수를 보이고 있는 상황이에요.
예, 그래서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22일, 24일 이렇게 좀 매수세를 보였고, 기관도 22일 날 좀 이렇게 들어온 모습을 볼 수 있죠. 그리고 이제 사모펀드 쪽에서도 좀 들어왔다. 그래서 어제 같은 경우에는 좀 개인들의 매수세가 좀 들어왔네요, 의외로. 그래서 연기금도 어제 좀 들어왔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자, 이 지금 27,900원을 지금 뚫었는데 앞으로 더 갈 가능성이 있냐? 라는 그 질문에 결론적으로 일단 말씀드리면은 앞으로 상승 가능성이 있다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그래서 일단 중요한 라인대가 27,900원이라는 거고요. 자, 여기까지는 뭐다? 바로 여러분들 매수의 영역이다. 예, 매수 영역이기 때문에 자, 이 위에서는 매도의 영역은 어디가 제일 커요, 여러분들? 딱 봐도 지금 여기죠. 예, 여기 지금. 그래서 일단은 이 아래에서 조정폭은 나올 수 있지만 제가 정확한 가격대를 말씀드리면은 얼마다 여러분들? 30,700원. 30,700원까지는 저는 일단 무난하게 좀 조정세가 나오더라도 무난하게 30,700원까지 올라올 가능성이 있지만 여기 위에서는 매도세가 존재하기 때문에 당연히 여러분들 뭐다 거래량이 터지면서 더 뚫으려면은 거래량이 터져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 시나리오를 여러분들이 갖고 참고해서 투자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주봉상도 보면은 굉장히 지금 이 하락 구간을 좀 뚫고 상승세 보이고 조정세 보이고 다시 지금 거래량 들어오면서 급등한 모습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가 이제 바닥 구간이라는 걸 알 수 있고, 자, 첫 번째 바닥 구간 여기였죠. 그리고 두 번째 바닥 구간은 여긴 거고, 지금 세 번째 바닥 구간은 지금 여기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여기 세 번째 구간에서 지금 이제 상승 추세가 나오는 구간이기 때문에 충분히 여러분들이 홀딩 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3만원 아래에서는 매도세가 출회될 수 있기 때문에 이 점 여러분들이 유의하셔서 좀 투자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3만원 뚫으면은 그 다음 목표가가 어디냐? 자, 1차적으로는 이제 3만원이 일단은 저는 이제 1차적으로 목표가를 말씀드렸고, 2차는 바로 이제 33,000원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오플로우는 약간 중장기 면으로 약간 좀 길게 좀 시간을 좀 두고 가져가도 될 만한 종목이다라는 거죠. 월봉상에서도 충분히 지금 31,000원까지는 올라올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좀 느긋하게 가져가도 괜찮지 않을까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다만 이제 일봉상에서는 가장 중요한 거는 일단 이 라인을 이탈하지 않는 게 중요하겠죠. 27,900원. 그래서 여기 조정세가 이렇게 좀 보이더라도 일단 3만원에서 이제 3만원까지는 좀 올라올 수 있을 것 같고, 그 이후에 이제 어떻게 이제 그 대응 방안을 해야 되는지는 그때 가서 제가 또 촬영을 해서 올려드리거나 또 여러분들께 제가 또 이쪽으로 문자 주시면 알려드리니까 여러분들 편안하게 제 개인 번호로 숫자 6 보내주시면은 각 개별적으로 또 그 시나리오 또 대응 방안 목표가까지 친절하게 알려드리니까 여러분들 편안하게 숫자 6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영상 마무리 하겠고요. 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말씀을 드릴게요. 당일날 부각이 될 수 있는 섹터와 이슈 그리고 관련주들 포함해서 제가 종목을 딱 두 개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판단했을 때 괜찮은 또 선별 종목 알려드리고 있고, 그리고 이로운 전문가의 필살 종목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우리가 이길 수 있는 그러한 이제 주식, 재테크 그런 것들은 저 이론 전문가가 충분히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아침에 당일날 바로 수익 날 수 있는 종목 원하시는 분은 제 개인 번호 010-8077-4842에 숫자 6입니다. 당일날 그리고 저의 이로운 전문가의 필살 종목으로 모두 여러분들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모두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이로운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